외적에 대해서 봅니다. 외적. 외적은 이제 크로스라 그러죠. 크로스라 그러는데 어, A 벡터가 있고 B 벡터가 있다 그러면 우리가 이 곱하기처럼 이렇게 표현하죠. 하지만 곱하기가 아니고 이건 크로스라 그러죠. 크로스라고 읽습니다. 이 외적을 한 거는 어떻게 되냐면 그 결과가 크기와 크기와 방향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내적에서는 그 결과가 크기만 나왔죠. 그래서 A cross B라 함은 이렇게 정의식이 됩니다. A의 절대값에 B의 절대값, 그 다음에 사인 세타입니다. 내적에서는 코사인이었죠. 사인 세타가 된다. 그리고 여기에 단위 벡터 n이 곱해진다. 이렇게 단위 벡터다. 단위 벡터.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벡터 에이비가 이렇게 있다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A 벡터가 이렇게 돼 있고 B 벡터가 이쪽 방향으로 올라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이게 B 벡터다. 자, 이루는 각도가 세타고요. 어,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그 B 벡터의 B의 사인 세타, B의 사인 세타죠, 이거. B의 사인 세타를 표시해 보면 B가 이거죠. 크기가. 이거의 사인 세타 하면 뭐가 나오냐면 이 높이가 나오죠. 이렇게, 이렇게 그건 이 높이가 나온다고요. 이게 뭐가, 뭐가 되는 거예요? B 사인 세타가 되죠. 자, 요게 되는 거죠. 절대값에. 자, 이거를 알 수 있는데 우리는 이거를 다시 이쪽으로 쫙 이동을 시킵니다. 그 선을 이동을 시켜서 이 삼각형 자, 자체를 이동을 시킨다고 보겠습니다. 이 삼각형 자체를 이동을 시키면 이게 어디로 와서 붙냐면 오른쪽으로 와서 여기 이제 끝지점에 딱 맞춰서 붙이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렇게 그대로 와서 붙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결국은 이게 어떻게 되냐면 여기다 이제 A를 곱하는 거니까 에, 요게 B 사인 세타고 이 길이가 A잖아요. 이 길이가 A. 이 길이가 A니까 요거를 이동을 했다고 치면 요 A 크기를 더 삼각형 끝까지 이동을 하면 이렇게 그려지겠죠. 이렇게.
그리고 이 A와의 곱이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거는 세로고 이건 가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각형의 면적이 나온다. 겨, 결론은 이게 어떻게 된다고요? 사각형의 면적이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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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각형 면적이다. 이렇게 면적이 나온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면적은 자, 그대로 이렇게 요 사각형을 이쪽, 이쪽 방향으로 일그러뜨리면은 어떻게 돼요? 이게 되죠. 이거, 이거 똑같다 이런 얘기죠. 뭐나 이 사각형이나 이거나 면적이 똑같다 이렇게 보나 이렇게 보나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면적에 해당된다. 또 다른 말로 쓰면은 이제 결국은 이 외적의 크기는 외적의 크기 크기는 에이비 이 크기를, 그죠? 에이비를 아, 가로 세로 뭐 에이비를 아, 길이로 하는 길이로 하는 평행사변형의 평행사변형의 면적을 얘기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요거란 얘기죠. 아까 이렇게 그랬었잖아요. 이게 평행사변형의 면적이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두 벡터를 변으로 하는 이렇게 뭐 데이터 두 변으로 하는 평행사변형, 그럼 이렇게 그려야 되겠죠. 이 면적을 크기라고 할 수 있다. 이 면적. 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크기는 알아본 거죠. 그럼 방향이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인가요? 있잖아요. 손으로 엄지를 이렇게 치켜 세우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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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이 이렇게 되잖아요. 아, 이거의 방향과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이게 아래 그림에서 보면 요게 A고 이게 B라 그러면은, 자, 이게 A라 그러죠. 이게 A고 이게, 이게 B라 그러면은 감아져요. 이쪽 방향으로 손을 감아진다고요. 그러면 엄지가 이쪽으로 나오겠죠. 그러니까 엄지가 어느 쪽 방향으로 가냐면 이쪽으로 간다고. 이쪽으로. 이게 엄지의 방향. 이 엄지의 방향이, 엄지 방향이 바로 이 벡터의 방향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시 A에서 B 쪽으로 손가락 네 개를 감아줘요. 이쪽으로 돌려서 감아줘요. 손바닥 쪽으로 향하겠죠. 그때 엄지가 가리키는 방향이다. 그게 바로 이 방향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서 지금 A cross B니까 이쪽으로 감아졌는데 만약에 이게 B cross A로 나오면은 B에서 A 쪽으로 감아져야죠. 그 손가락 네 개가. 그러니까 이게 방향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를 그래서 뭐 A, B로 돼 있는데 B, A로 바꾸면 <coughs> 결과가 다르게 나온다는 얘기죠. 그리고 아까 이 식에서 N 있죠. 이거 단위 벡터라 그랬죠. 이게 바로 어 여기서 A, B가 이렇게 됐을 때 방향이 이쪽으로 나오잖아요. 이 방향을 표시하는 거라는 얘기예요. 단위 벡터이기 때문에 이쪽에는 영향을 안, 안 미치죠. 그래서 단위로 크기에는 영향을 안 미치고 방향만 나타내는 겁니다. 여기까지 기본적인 사항 정리해 봤습니다. 외적.